렌즈 마카롱입니다. 오늘은 유리액괴 사총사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일단 대충 옆면으로 보여드리자면 얘 제일 밝은 데부터 보여드릴게요. 유리액괴, 유리액괴. 얘는 아직 이름을 못 지었어요. 그리고 얘는 뭐였지? 아 맞아. 오징어 먹물액괴. 그리고 얘는 바다액괴예요. 일단 이거 다 제가 <laughs> 만들었어요. 이렇게 있답니다. 일단 잠시만요. 됐다. 유리액괴부터 보여드릴게요. 연한 데부터 하나 차례차례. 이게 유리액괴인데 제일 얘가 밝아요. 진짜 다 유리처럼 투명해가지고 제가 유리액괴 사총사를 지었어요. 얘는 그냥 이름부터 유리액괴예요. 유리액괴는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얘 이름을 지을 건데, 얘 이름을 뭘로 지을까? 얘가 원래 2층인데 지금 2층으로 안 나눠졌어요. 방금 전에 제가 만져가지고. 얘는 유리 먹물 액괴를 할까요? 얘는 오징어 먹물 액괴니까 얘는 그러면 뭐 그냥 연한 먹물 액괴, 그렇게 할게요. 연한 먹물 액괴. 아이고, 얘는 다 4개 다 어제 만들었어요. 이게 뭐대? 이게 뭔데 붙었지? 이상하게 붙었어. 바이바이 해야 할 시간이야. 여기까지가 딴딴 끝인가 보. 됐다. 일단 방금 전에 이상했던 거는 다른 한쪽에 치워두고 왔습니다. 이제 그러면 연한 먹물액괴도 들어가십시오. 그 다음은 오징어 먹물액괴. 얘는 제가 왜 얘를 연한 순서대로 했는데 왜 바다의 깨보다 먼저 있냐면, 바다의 깨는 그 랩을 했을 때 얘보다 더 살짝 더 진해가지고 그렇고, 색도 바다의 깨보다는 살짝 더 연해요.
얘도 바닥풍선. 유리액괴 바닥풍선 안 보여드렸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에. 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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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됐다. 얘도 어제 만들어서 그런지 손에 살짝씩 묻어요. 와우. 바다액괴 만들기 어제 찍었는데 오늘 못 올렸네? 그러면 오늘 올려드릴게요. 오늘 안에. 자, 너도 이제 들어가거라. 대망의 마지막 바다액괴. 바다액괴가 제일 좋아요. 여기서 제일 좋아요. 출렁. 그 대신 바닥풍선이랑 랩은 얘가 좀 안 돼요. 랩을 하려면 항상 찢어져요. 근데 느낌은 얘가 제일 좋아요. 셋 다. 근데 유리액괴랑 바다액괴가 손에 제일 안 묻어요. 나머지는 조금씩 묻어요. 와우. 이거는 만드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타자 유리액괴는 잠시만요. 여기 있다. 이 진짜 물액괴를 우려가지고 잠시만요. 우려가지고 찬물이나 그냥 물에 우려가지고 잠깐 우려가지고 물풀 넣고 섞다가 물풀 적당량 넣고 섞고, 만약에 거기서 뭉치면 그대로 끝이지만 물풀 넣었을 때 뭉치면 네, 잘하신 거고, 물풀 넣고 소다 넣으시면 유리액괴 돼요. 근데 저는 아직 기포가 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연한 먹물액괴. 얘는 일단 맞다. 얘보다 일단 얘는 일단 얘보다 얘를 이 오징어 먹물액괴를 먼저 해야 돼요. 이 연한 먹물액괴 만들 때 이 오징어 먹물액괴가 사용되거든요. 일단 오징어 액괴도 이 진짜 액괴를 우려가지고 거기 그대로 섞다가 바다액괴는 만들기 올릴 거니까 그냥 말할게요. 바다액괴를 아주 살짝 넣어가지고 섞으면 이 색이 돼요. 아주 조금 넣어야 돼요. 바다액괴를.
섞고 안 뭉치면 물풀 넣으시고 섞다가 그래도 안 뭉치면 소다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은 이 연한 먹물 액괴인데 이거에 만드는 방법은 일단 여기에 물을 우려줍니다. 물에. 그리고 진짜 젤리 괴물, 이것도 진짜 젤리 괴물이거든요. 파랑색 젤리 괴물. 이거는 야광. 파랑색 젤리 괴물을 이거 우리고 이걸 건져낸 다음에 다 건져내야 돼요. 바다에 깨 빼고. 건져낸 다음에 이거를 넣고 좀 우려주세요. 색을. 그리고 색을 우리지 말고 그냥 연하게 그냥 조금만 우리고 바로 빼주세요. 그 다음 거기에 이 오징어 먹물 액괴를 넣어가면서 뭉칠 때까지 섞어주세요. 뭉칠 때까지. 그러면 이런 색이 나면서 연한 먹물 액괴가 완성돼요. 바다액괴는 만드는 방법을 올릴 거니까 그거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알려는 드릴게요. 영상 참고를 했더만. 일단 바다액괴도 이거를 넣어주시고 우린 다음에 잠깐 이런 뚜껑에 잠깐 빼주세요. 그 다음에 물풀을 소량 넣고 섞고 물풀 덩어리 생기면 한쪽에 놔둬주세요. 그 다음에 섞다가 다시 물풀 덩어리 넣어주시고 뺐다가 다시 넣어야 돼요. 한 3분에서 2분 뒤에. 그 다음에 하시고 소다 아주 소량 넣어주시고 소다까지 아주 소량 넣었을 때 물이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뚜껑에 건져낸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적당량 거기에 적당량 넣어주시고 그대로 섞다가 뭉칠 때도 있을 거예요. 물풀 이거까지만 넣었는데 그러면 완성이고, 일단 그게 안 되면 물풀을 좀 넣어주세요. 물풀을 넣고 섞다가 완성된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물풀을 넣어도 안 되면 소다를 소량 넣어주세요. 그러면 완성돼요. 근데 저는 이거 만든 영상이 아직 있긴 한데 저는 이거를 아주 쉽게 만들었어요. 방법 똑같고 이제 이거 뚜껑에 잠깐 빼둔 거를 넣고 물풀인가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어제 찍어서 그런가. 물풀인가 넣었는데 바로 섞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다 보면 랩이 좀 되긴 해요. 근데 구멍이 뚫려요. 쭈루룩. 얘들은 유리 액괴 4총사. 여기서 유리 액괴 만드는 방법이랑 유리 액괴 만드는 영상, 그리고 연한 먹물액괴 만드는 영상, 그리고 오징어 먹물액괴 만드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찍었어요, 바다액괴는. 근데 일단 댓글에 바다의 깨는 올려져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유리의 깨를 만들지 아니면 연한 먹물의 깨를 만들지 아니면 오징어 먹물의 깨를 만들지 한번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투표를 해가지고 제일 많이 나온 수에 제일 많이 댓글이 달린데 제가 그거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유리액게가 제일 많이 나왔다 그럼 이거 만들어 드리고, 연한 먹물액게가 많이 나왔다 그럼 이거 올려드리고, 오징어 먹물액게가 많이 나왔다 그러면 이거 올려드릴 거예요. 아, 근데 어차피 근데 이거 연한 먹물액게 만들려면 이것도 저절로 올려지네요. 올려줄 수밖에 없어요. 이상 렌즈 마카롱이었고요. 다음에 더 많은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